맨탈의 연금술 26번째, 책임을 뛰어넘지 마라. 우리는 끊임없이 의사결정을 한다. 그리고 끊임없이 그 결정을 후회한다. 더 나은 결정을 할 수 있었다는 자책이 심해지면 결국 두려움을 만들어낸다. 나는 이제 막 스타트업을 시작하는 패기찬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조언한다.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지의 기준은 책임이다. 이 결정을 내가 책임질 수 있는가 라는 물음에 yes라는 답이 나오면 그것이 곧 당신이 내릴 수 있는 최선의 결정이다. 더 나은, 더 완벽한 결정은 환상이다. 도전은 도박이 아니다. 한계를 뛰어넘는다는 것은 무모한 것에 도전하라는 뜻이 아니다. 한계를 뛰어넘으라는 것은 더 큰 책임을 떠맡는 일에 도전하라는 것이다. 20대 시절 나는 왜 내 사업에 실패했을까? 오랫동안 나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노력했다. 그리고 서투른 청춘의 실패를 딛고 일어난 후에야 나는 비로소 답을 찾았다. 내가 실패한 것은 내가 너무 실패를 당연하게 생각한 결과였다. 아직 젊으니까, 경험이 없으니까, 종잣돈도 그다지 많지 않으니까. 한마디로 나는 무모했다. 너무 무모해 두려움조차 없었다. 실패해도 내 책임은 아니라는 안일한 생각이 그 시절에 나를 지배했다. 나를 믿어준 사람, 특히 나에게 투자해준 사람들, 젊음이라는 빛나는 시간을 내게 내어준 사람들에 대한 막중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압박과 긴장이 없었다. 내가 넘어져도 모두가 괜찮아 하면서 내 머리를 쓰다듬으며 격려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실패는 냉정했다. 모두가 떠난 빈방에 홀로 남았을 때 비로소 나는 무시무시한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응석바지에 불과했고 어리광이나 피우는 어린애였다는 사실 앞에서 뼈가 아팠다. 그래서 나는 큰 교훈을 얻었다. 책임질 수 있는 선택, 감당할 수 있는 결정을 내리는 것이 진정한 도전이요 모험이라는 것을. 책임을 중시하는 사람이 되면 두려움과 좌절, 후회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당신이 책임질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의 일을 하라. 그러면 두려움, 좌절, 걱정이 아니라 자신감, 용기, 희망이 당신을 선택할 것이다. 책임감이 투철한 당신을 세상이 그냥 놔둘 리 없다. 감사합니다.